반갑습니다, 여러분. The채움수학의 채움쌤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요, 앞서 공부했었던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이제 여러 가지 도형의 성질들을 우리가 더 이렇게 들여다보는 시간이 되어질 겁니다. 그래서 요번 강의에서는 좀 다루고자 하는 도형의 가지수가 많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내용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천천히만 따라와 주시면 공부하는데 전혀 어려움 없으시니까, 자, 첫 번째 그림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는 삼각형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직각삼각형 요 ABC에서부터요, 선생님이 두 개의 도형을 더 그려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릴 거냐면, 일단 BC는 건들지 않을 거고요. AC의 길이에 해당하는 똑같은 B의 길이를 갖고 있는 변을 또 그려줘야 되니까 어떻게 하느냐, 콤파스로 마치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그려주면 반지름의 길이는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변을 더 그려도 어차피 길이는 변함이 없겠죠. 그래서 각각의 요 점들을 A라고 잡아주고요. 너는 1번, 너는 2번, 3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요 점 3개를 꼭지점으로 하는 이제 삼각형 3개를 이렇게 그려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각형 1번, 삼각형 A1BC가 탄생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삼각형 A2BC가 있고요. 다음 세 번째 삼각형 A3BC가 있겠죠. 자, 그리고 당연히 얘네들 2번에 해당하는 도형은 우리가 처음에 그렸던 누구? 직각삼각형입니다. 그리고 1번과 3번의 그림은요, 각각 요 대표적인 그림인 건데 C의 각을 중점으로 봤을 때 요 지금 충분히 요거 90도보다 작아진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무슨 삼각형? 요거는 예각삼각형의 대표 그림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림은 그렇죠, 90도보다 커진 둔각삼각형의 대표 그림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우리가 예각, 직각, 둔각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삼각형들에 대하여 이 변의 길이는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를 본다는 거예요. 일단 확실한 건 2번에 해당하는 직각삼각형은 빗변의 길이 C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 즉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과 동일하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이 예각과 둔각으로 각각 바뀌어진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되다시피 이 친구의 길이가 C, 기존의 C보다 어떨까요, 여러분? 당연히 줄어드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번호를 좀 매겨볼까요? 너를 C1, 그 다음 너를 C2, 그리고 너를 C3다 하고 요렇게 번호를 매겼을 때 C1과 C2, C3는 요런 대소관계가 있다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C1의 길이의 제곱을 해줘 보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두 변의 길이, 즉 A와 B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랑 C1의 제곱이랑 당연히 그 크기의 대소관계는 길이가 작아졌잖아요. 그죠? 줄어들었습니다. 그럼 당연히 작아지겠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C3, 자, 너는 길어졌잖아요. 그럼 너를 제곱했을 때는 당연히 A제곱과 B의 제곱의 합보다 더 길이가 커졌으니까 역시 제곱의 값도 얘네들과 비교했을 때 커지겠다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예각, 직각, 둔각, 삼각형의 요런 길이의 제곱의 길이의 대소관계가 성립한다는 거를 우리가 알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자, 요걸 이제 정리해서 선생님이 그림을 다시 또 바꿔볼게요. 이런 예각 삼각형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각각 세 변의 길이 ABC는 이런 관계가 성립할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죠. 바로 뭡니까? 예각에 마주보는 요 변의 길이 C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보다 어떻더라? 작게 되겠더라 라고 하면 우리는 각 C가 무조건 예각이다 라고 얘기해도 괜찮은 거죠. 그리고 동일하게 피타고라스의 정리하고 똑같은 친구, 각 C가 너는 뭐 90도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둔각삼각형도요. C의 제곱이 반드시 A제곱과 B의 제곱의 합보다 커지게 된다면 우리는 각 C를 이렇게 둔각이라고 볼 수도 있겠구나 라는 거를 역으로 또 정리해도 괜찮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문제 푸실 때 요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될 사항이 있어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뭐냐면 요 그림에서 이제 예각삼각형에서요. 요 친구 하나의 각이 예각이 나왔다고 해서 우리가 이 삼각형을 예각삼각형이다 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나머지 AB에서 둔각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쵸? 이해되십니다. 그죠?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이 삼각형이 예각삼각형이다라고 얘기를 하셔야 될 때는요, 반드시 이 C에 해당하는 변을 무조건 가장 길이가 긴 변으로 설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길이가 긴 변을 요렇게 C라고 설정하셨어야만 예각이다, 직각이다, 둔각이다라고 얘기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의 관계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자, 타이틀은 선생님이 이렇게 써놨어요. 직각삼각형 더하기 X자. 자, 이게 뭔 말이냐. 그림을 보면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직각삼각형 ABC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이때 직각이 아닌 나머지 두 각의 꼭지점에서 나머지 대변에다가 이렇게 쓱싹 X자처럼 그림을 그려준 겁니다. 이렇게 X자 보이시죠? 그쵸? 그리고 나서 그들의 교점을 다시 연결한 선분을 만들어줬을 때 이런 그림에서는 어떤 특수한 변들의 관계가 성립하느냐를 보겠다는 거예요. 자, 일단 우리가 4개의 직각삼각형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삼각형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누구냐? 삼각형 AD입니다. 요 친구. 자, 그럼 당연히 요것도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 1번 길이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다. 당연히 성립하겠죠? 그 다음에 2번, 이번에는 요 삼각형, 직각삼각형 ABE를 보죠. 그럼 당연히 너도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 빗변의 길이가 3번입니다. 3번의 길이의 제곱은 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다. 괜찮죠? 그죠? 다음 세 번째, 이번에는 어떤 삼각형? 삼각형 ADC. 자, 역시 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적용하면 빗변의 길이 4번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A와 D의 제곱에 합각하겠죠. 그리고 4번 마지막 삼각형, 가장 큰 녀석이죠? 이 친구 삼각형 ABC. 당연히 빗변에 해당하는 2번의 길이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 C와 D의 제곱과 요렇게 같을 거라는 거 우리는 정리를 다 뽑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두 개 두 개씩 짝을 선생님이 지어줄 건데 어떻게 짝을 지어줄 거냐면 너랑 너를 지어줄 거예요. 1번과 2번. 그리고 2번과 3번을 요렇게 짝을 지어주겠습니다. 각각의 짝들을 좌변끼리 우변끼리 더해주면요. 첫 번째 1, 4번에서 나오는 식의 정리가 1번의 제곱 더하기 2번의 제곱이죠. 그게 누굽니까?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 아하, 각각 하나씩 제곱한 것들의 합과 똑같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자, 이렇게 3번, 4번끼리 짝을 지어서 또 변끼리 더해줍니다. 그러면 3번의 제곱 더하기 4번의 제곱은 A 하나, B 하나, C 하나, D 하나 또 이렇게 A, B, C, D의 제곱의 합과 같다는 거를 볼 수 있겠네요. 그럼 결론이 뭐예요? 아이고, 너희들과 너희들은 똑같구나. 그래서 결론, 1번의 길이의 제곱 더하기 2번의 길이의 제곱은 3번과 4번의 길이 각각의 제곱의 합과 같구나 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또 1, 2, 3, 4 했으니까 또 이 친구 정확하게 어떤 위치인지를 보셔야 되겠죠. 3번과 4번이 바로 요렇게 대각선에 해당하는 길이에요. 자, 이거는 선생님이 색깔을 좀 맞추도록 할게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자, 빨간 녀석들 X자 길이입니다. 그쵸? X자 길이의 제곱의 합은 누구랑 똑같더라? 이 친구 1번과 2번 요렇게 만들어지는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바로 요게 직각삼각형과 X자의 모양이 들어있는 도형의 변의 길이의 성질이에요. 자, 충분히 어렵지 않게 여러분이 암기하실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다음에 세 번째, 대각선이 직교하는 사각형이에요. 그래서 그림처럼 이렇게 사각형이 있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직각삼각형 4개가 눈에 보이네요. 첫 번째 누굽니까? 삼각형 ABO가 보이죠? 피타고라스의 정리 또 뽑아내겠네요. 1번 길이 제곱은 A제곱과 C의 제곱의 합이죠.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요 밑에 있는 삼각형 볼게요. 삼각형 CBO입니다. 너 역시도 직각이니 당연히 피타고라스의 정리 2번 길이의 제곱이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다음에 세 번째 그 옆에 있는 거 볼게요. 삼각형 CDO죠. 변의 길이를 또 봅시다. 그럼 3번의 길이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 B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 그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 직각삼각형 ADO죠. 마지막으로 이제 피타고라스의 정리 4번 길이의 제곱이 A제곱 더하기 D제곱이 됩니다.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서 했던 거랑 똑같은 패턴이에요. 짝꿍을 요렇게 잡아줍니다. 1번과 이번에는 3번을 잡아줍니다. 4번 아니고요. 1번과 3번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번과 4번이에요. 자, 그럼 요렇게 이제 또 짝짝꿍끼리 또 선생님이 변변을 더해줄 거예요. 그럼 노란색 두 개를 요렇게 더해주면 1번의 제곱이 3번의 제곱의 합과 만들어내는 값은 A, B, C, D 각각 요렇게 또 하나씩 들어있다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 네 번째 짝꿍끼리 또 변변 더해주면 2번 제곱 더하기 4번 길이의 제곱이 a제곱 더하기 또 b제곱, c제곱, d제곱 하나씩 들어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또 결론이네요. 얘네들 그래 1번 제곱이랑 3번 제곱의 합이 2번 제곱과 4번의 제곱의 합과 동일했다라는 것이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결론이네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죠. 1번, 2번 번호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위치가 중요한 겁니다. 노란색 두 친구가 어딨냐 봤더니 요렇게 서로 마주보는 관계에 있는 대변이고요. 그 다음에 또 빨간색은 역시 나머지 대변이었다 이거죠. 그래서 대각선이 직교하는 사각형에서는 마주보는 대변끼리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서로 같더라. 요게 결론이 되겠네요. 그 다음 네 번째. 자, 이번에는 직사각형 내부에 임의의 한 점 P가 딱 되어져 있을 때 이 임의의 한 점으로부터 꼭지점까지 만들어진 선분들의 변의 길이의 관계들을 볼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특이하게 보조선이 하나 들어갈 건데요. 선생님이 이렇게 보조선을 그림으로써 먼저 그려놓고 갈게요. 얘네들 점 P를 지나면서 각각의 변에 평행한 선을 이렇게 추가로 그려줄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조선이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조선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때 우리 눈에 벌써 직사각형 4개가 또 만들어졌다는 걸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각각의 번호를 매긴 변들이 직사각형의 대각선이구나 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도 변의 길이를 또 한번 이렇게 너를 A라 잡고 너를 B, 각각을 C, D라고 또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당연히 만들어지는 4개의 여기 직각이고 너도 직각이고 너도 직각이고 너도 직각이니까 4개의 또 직각 삼각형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보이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누굴 볼 거냐면 요거. 자, 그럼 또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1번 길이의 제곱이, 자, 요 친구 길이는 C예요. 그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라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옆에 있는 거, 요 친구 볼게요. 그럼 너입니다. 마찬가지로 4번 길이의 제곱이 누구? B하고 C죠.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요. 다음 세 번째, 요번에는 아래에 있는 요 삼각형을 보죠. 마찬가지로 2번의 제곱은 누구누구입니까? 이번에는 A와 요 길이는 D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D제곱이네요. 다음 마지막 네 번째, 여기 있는 직각삼각형입니다.
자, 빗변의 길이 몇 번? 3번이네요. 3번 길이의 제곱이 누구 길입니까? B와 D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는 걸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로부터 다 뽑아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여기서도 동일한 패턴 짝꿍 지어주기입니다. 그래서 1번하고 3번을 요렇게 짝꿍 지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4번과 2번을 요렇게 짝꿍 지어주면 다 동일한 패턴이죠. 마찬가지죠. 또 더해줍니다. 그러면 1번의 제곱과 3번의 제곱의 합이 A 하나, B 하나, C 하나, D 하나. 아, 이거 요렇게 하나씩 제곱된 값들의 합이구나. 마찬가지로 또 2번과 4번입니다. 너희들 제곱의 합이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또 결론이 되겠네요. 전부 다 값이 같으니까 1번 제곱 더하기 3번의 제곱은 2번의 제곱 더하기 4번 제곱이다. 자, 여기서도 또 중요한 건, 그래서 1번, 3번, 2번, 4번이 어떤 관계인데 봤더니, 자, 1번하고 3번은 요렇게 같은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는 대각선 모양의 변들이고요. 그 다음에 2번과 4번은 같은 방향으로 가는 또 다른 대각선 역할을 해주는 변들이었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짝꿍끼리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 서로 동일하다는 내용, 이렇게까지 우리가 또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볼 도형이에요. 자, 별거 없죠, 그쵸? 직각삼각형과 세 반원의 관계라고 선생님이 타이틀을 지어놨는데 요거는 앞서 배웠던 내용하고 조금은 패턴이 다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눈여겨봐 주셔야 되겠습니다. 일단 그림 자체는 삼각형 ABC 직각삼각형이고요. 각 변의 길이를 요렇게 세팅해놨을 때 이 변의 길이들을 전부 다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요렇게 그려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S1, S2, S3라고 선생님이 미리 지정해놨죠. 이 반원의 넓이들의 관계를 좀 보겠다 이겁니다. 일단은요, 확실한 건 직각삼각형으로부터 나오는 정리, 즉 A제곱이 B의 제곱과 C의 제곱의 합과 같다. 요거는 피타고라스의 정리이기 때문에 무조건 참이 되는 성질이라는 거를 먼저 하나 적어놓고요. 첫 번째 우리가 볼 수 있는 거 각각의 넓이들을 다 써보도록 해보죠. 자, S1의 넓이는 반지름이 2분의 C인 원의 넓이의 반이라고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 자체가 반지름 2분의 C의 제곱 파이면 원이니까 반원이면 곱하기 2분의 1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시면 8분의 C제곱 파이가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파이라고 제곱 자리를 바꿀게요. 예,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게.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S2 넓이. 자, 너는 반지름의 길이가 누굽니까? 2분의 b네요. 그럼 2분의 b의 제곱에 파이하고 또 2분의 1 반원이니까 곱해주면 8분의 파이 곱하기 이렇게 b의 제곱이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S3 넓이도 구해줍니다. 그럼 역시 동일하게 2분의 c 반지름의 2분의 a죠. 2분의 a 반지름의 길이 제곱해서 파이만 붙여주고 반원이니까 2분의 1 곱하면 8분의 파이 a 제곱이 되는 거를 이렇게 우리가 계산이 가능하겠죠. 자, 그런데 요 친구들 동일하게 잠깐 또 보면요. 동일하게 누가 다 있어요? 8분의 파이가 다 있고요. 그럼 a제곱, b제곱, c제곱만 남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들의 관계, 아이고, 이들을 뭐 하고 싶습니까? 피타고라스의 형태로 한번 바꿔줘 보고 싶죠. 그래서 S1 더하기 S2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너랑 너랑의 합이죠. 그러면 8분의 파이로 이쁘게 묶고 너는 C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히 우리가 C제곱 더하기 B제곱이 누구랑 같다는 걸 알아요? A제곱과 같다는 걸 알겠죠? 그래서 8분의 파이 A제곱으로 바꿔봤더니 그래 너는 누구더라? 알고 보니 S3의 넓이랑 똑같더라. 그러므로 결론, 너희하고 너가 같구나 라는 거를 증명할 수 있겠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S1 더하기 S2가 S3의 넓이와 같다. 그래서 이것도 선생님이 그림으로 이쁘게 색칠을 해줘 볼게요. 자, 이 친구의 넓이입니다. 이 빨간색의 넓이 반원이죠. 그리고 너 똑같이 반원입니다. 자, 요거 두 개 더한 게 고로 누구다? 밑에 나오는 큰 지름을 갖고 있는, 즉 빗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넓이다 가 성립한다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이고요. 요거는 한 가지 더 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각삼각형에서 똑같이 세 반원인 건 동일한데 여기 밑에 달려 있었던 반원을 기억하시죠? 자, 요거를 위로 이렇게 이동했다 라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반원 중에 나머지 반원을 그렸다고 생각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에서 우리의 관심사가 누군가 하니 아주 좀 스페셜한 친구인데 바로 요 친구입니다. 너 바깥쪽에 있는 초승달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지는 요 부분의 넓이, 우리가 요거 이름도 있어요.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여기 부제에 적어놨죠. 히포크라테스의 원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붙어있는 만큼 조금 더 뭔가 특징이 있고 눈여겨볼 만하다는 건데, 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것도 넓이에 관한 이야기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전체 넓이에서 큰 반원을 빼주면 요 친구 초승달 모양이 나오겠다. 요건 볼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요거를 선생님이 그림으로 여러분들한테 직관적으로 이해될 수 있게끔, 자, 이 친구 반원, 그리고 요 반원, 그죠? 그 다음에 요렇게 직각삼각형 따로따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거를 다 합친 게 전체죠. 그 다음에 여기서 누굴 빼자고요? 가장 밑에 있는 큰 반원을 요렇게 한번 빼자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 모양에서 우리가 초승달 모양의 이 그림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쵸? 자, 좀 옆으로 붙여야 되겠네요. 요렇게 자리가 없어요. 너가 색칠한 모양의 이 녀석이다. 좀 눈썹 모양처럼 그려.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이 넓이가 어떻게 되느냐를 볼 건데, 앞서 정리했던 이 그림을 다시 한번 봐주세요. 분명히 이 둘의 합은 너의 넓이와 동일했습니다. 그럼 분명히 요게 이제 위로 올라갔다고 해서, 그쵸? 넓이가 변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럼 이게 뭔 소리냐? 앞서 색칠했던 이 녀석 빨간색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요렇게 핑크색으로 한다면 이 색칠한 두 녀석의 넓이의 합이 누구랑 똑같구나? 너랑 넓이가 똑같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럼 넓이가 똑같은 것을 당연히 빼주면 지워져야죠. 그래서 요렇게 합이 너하고 지워집니다. 그럼 결론은 뭐예요? 와우. 이 삼각형의 넓이가 결국에 너 초승달 모양의 원의 넓이와 똑같겠구나. 그래요. 결론입니다. 간단하게 정리됩니다. 너의 요 바깥쪽에 있는 초승달 모양의 요 넓이가 결국에는 누구랑 똑같더라? 가운데 들어있는 직각삼각형의 넓이하고 똑같이 나오더라 하고 요 정리되는 모양이 바로 히포크라테스 원의 넓이입니다. 자, 요거 사실 하나하나 내용 살펴보면 크게 어렵지 않게 정리가 될 거예요. 하지만 이 도형 공부하실 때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할 거, 알파벳 절대 안 됩니다. 항상 위치와 순서로서 변의 길이 혹은 넓이들의 성질을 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한 성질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